이에 이곳 니온에서 두사도가 함께 유대인 회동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레의화담내가 있더라. 그런 순종자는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유병인들의 마음을 순종에 헤냐니하품자 하거늘 두사도가 오래 있어 주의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을 부족 어서는 어니하여 주사 저희 은혜는 말씀의 증언 하시니 그 신의 무리가 나누어 유대인은 다른 지 않은 자도 있고 두 선으로 나누는 자도 있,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선로 모욕하며 둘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을 누가오니아 인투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군방으로 가서. 거기에서 복음을 전환이라, 전환이라. 루스드라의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거기서 걷지 못하에 되어 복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그 말한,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를 이르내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 일어나 걷는 지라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누가 오니야 방언으로 손을 질러 이르되 신들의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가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하나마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그중에 말하는 제문은 헤르베스라 하더라 심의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바나 화한들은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하니 노사도 하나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어 문의 가운데서 뛰어 들어가 손손이 질러 이로되 여러분이여 어찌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이 복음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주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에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돌아오라 오게 하매라. 나 지나간 세대에는 세대는 모든 만족으로 자녀들의 길을 지드름 하 방임하였으나 그러나 자녀를 증언하지 아니하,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여러분에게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 시리를 주시는 선생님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이 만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저분이 말려나 자네 진단을 제대로 못하랴 하니라 의대인들이 안정과 이고이고 이곳 리에 와서 우리는 충동하니. 그대는 돌려 바울을 쳐서 죽는 질로 안고 시원에 이끌어 내친 이라 시는 돌려셨을 때 바울이 일어나 그 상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도배로 가서 복음을 선어서 사나이의 많은 사람을 제자리에 삼고 로스 드라와 이고니와 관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을 마음을 굳게하여 이 믿음의 문을 있으라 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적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강한 교회에서 장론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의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귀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반빌리아에 이르러 말씀메버가에서전하이아 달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거기서 배 타고 나오는 안디옥에이르니 이곳은 두사도가 이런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주의 눈을 모아 하나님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만들에게 위도민 문의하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제자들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오래 있으니라, 아멘.